역대급 매출을 자랑하는 속초 코다리막국수를 취급하고자 하시는 점주님께 여섯 가지 혜택을 제공합니다. 속초 코다리 막국수 공식 취급점 혜택. 혜택 일. 우수한 품질의 국내산 메밀로 만든 막국수 면과 전통 비법으로 만든 코다리 회무침, 육수, 특제 비빔장 등 막국수 재료 일체를 본사에서 공급합니다. 혜택 이. 최신 물류 시스템을 갖춘 본사 직영물류센터에서 정품만을 신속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 삼. 막국수의 맛을 돋보이게 하고 매출을 극대화하는 곁들임 메뉴 여덟 가지를 제공합니다. 이 메뉴는 경쟁업소와 차별화를 이루고 고객 만족도를 높여 단골 확보와 매출 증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혜택 사. 실제 연매출 육십삼억을 달성한 한상란 셰프가 직접 현장을 방문해 조리법 및 플레이팅 기술과 성공적인 운영 노하우를 지도해드립니다. 혜택 오. 막국수 운영에 필요한 그릇, 메뉴 현수막, 홍보 현수막 등 필수 준비물을 본사에서 일괄 제작 지원하므로 점주님께서 별도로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혜택 육. 본사의 전문 온라인 홍보팀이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취급점의 홍보를 적극 지원합니다. 한뜨레푸드와 함께 대박 매출을 올려보세요.